씨투와 씨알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어떤 부분을 가장 많이 고민하고 계신가요? 화소가 높은 게 좋지 하고 구매하면 후회하는 부분이 어떤 건지 알고 계신가요? 씨투와 씨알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영상을 보시면 후회하는 확률이 오분의 일로 줄어들 거예요. 카메라와 렌즈를 오십 번 이상 샀다 팔았다 하며 비교 기준을 정할 수 있었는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대체 나는 왜 카메라를 사기 전에 이걸 모르고 샀을까? 이런 부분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 제가 구입하려고 고민하고 비교해 본 거 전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알파 세븐 씨알 장점부터 시작할게요. 알파 세븐 씨알 모델은 화소가 높고 low pass 필터가 없어서 사진이 더 쨍하다는 느낌이 있으며 육천백만 화소를 가지고 있어서 사진을 편집할 때 crop을 통한 여유로운 구도 확보가 가능합니다. 왜냐면 crop 모드를 사용해도 약 이천백만 화소로 촬영이 가능하며 crop body 하나 더 들고 다니는 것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부분이 씨투보다 씨알이 가지고 있는 장점입니다. Crop, soft skin 등등 씨투와 동일한 부분은 생략하겠습니다. 두 번째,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기존 소니 고화소 R 시리즈를 살펴보면 처음에는 고화소 모델이 비싸게 출시했다가 시간이 지나면 가격 차이가 줄어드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꼭 필요한 사람이 아니면 수요가 적다는 건데요. 그 이유는 고화소 바디는 화질이 좋은 만큼 사용하다 보면 hand blur에도 취약하고 최상급 렌즈에 대한 갈증도 생기고 파일 용량이 커서 피씨 업그레이드, 버퍼가 걸림에 따라서 속도가 빠른 고가의 메모리 카드, 저장 장치인 외장하드, 클라우드 등 추가적인 비용이 계속 발생합니다. 이 부분들을 꼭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불편한 점을 제외하고 저는 자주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평소에 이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바로 없어서 못하는 것과 있는데 안 하는 것의 차이, 그것 때문이라도 알파 세븐 씨알의 고화소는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풍경, 야경 등 촬영이 주력이라면 R 모델이 좋을 것 같고, 인물 촬영이 주력이라면 고화소가 가진 부분이 단점으로 다가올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진짜 팩트인데요. R 시리즈가 필요한 사람은 고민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다음은 알파 세븐 씨투에 대해서 화소, low pass 필터 등등을 제외하고 기능 차이는 비슷하지만 알파 세븐 씨투는 포케이 육십 프레임 촬영 시 일 점 오 배 crop, 알파 세븐 씨알은 일 점 이 배 crop이라는 차이가 있고요. 삼천삼백만 화소도 약간은 고화소에 속합니다. 일정 부분 crop으로 구도 확보도 가능하고요. 그런데 씨알과 비교 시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민감한 부분이죠. 바로 가격입니다. 다나와 최저가 기준 씨알 body kit이 삼백삼십팔만 원, 씨투는 렌즈 킷 이백칠십팔만 원, 대략 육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씨투를 구입하면 렌즈 키트으로 번들 렌즈를 챙기고 소니 팔십오 밀리미터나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렌즈를 추가로 구성할 수 있는 금액이라서 가격 차이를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번들 렌즈를 빼고 body kit을 구입 후 다른 구성으로 한다면 백만 원 정도의 렌즈를 구입할 수도 있는 금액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알파 세븐 씨알 구매 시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비용 등을 생각하면 정말 크게는 가격 차이가 백구십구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씨투가 씨알보다 좋은 장점은 일상적인 업로드 환경, 에스엔에스, 블로그의 환경에서 주로 사용한다면 삼천삼백만 화소도 내가 풀 사이즈로 쓰고 싶을 때는 쓰고 파일 크기를 줄여야 할 때는 줄여서 업로드하기 편하고 핸드 블러에 취약하지 않고 웬만한 스펙으로도 무리 없이 편집이 가능하며, 제가 써본 결과 아이패드 기준으로 프로 시리즈라면 모바일 라이트룸, 포토샵을 쾌적하게 이용이 가능할 것입니다. 말씀드린 부분 외에 에이에프, 무게, 디자인은 거의 동일해서 최종적으로는 가격을 놓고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작업 환경이 어느 정도 구비되어 있고 구매를 생각하며 비교해보니 마지막에 남은 고민은 가격이었습니다. 만약 one body로 간다면 저는 무조건 씨알 모델을 샀을 거예요. 왜냐면 작업 환경은 구축되어 있고 이미 고화소의 맛을 봤기 때문이죠. 일명 고화소 뽕. 그러나 세컨 바디로 구매를 고민했기 때문에 가격을 생각 안 할 수 없었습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고 계신 분들도 고민을 많이 하실 거라 생각해요. 씨투와 씨알 추가적으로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에게는 구독자분들의 작은 댓글 하나가 영상을 꾸준히 제작할 수 있는 원동력이자 친구라고 생각합니다.